안녕하세요.
안녕하십니까.
오늘 이렇게 우리 리뷰를 위해서 우리 코치님들이 모두 다 모였습니다. 그래서 우리 자기소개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조진영 코치입니다.
안녕하세요, 대진 코치입니다.
안녕하십니까. 이한영 코치입니다.
안녕하십니까. 쭈로쭈로 쭈로 코치입니다.
안녕하십니까, 김민구 코치입니다.
안녕하십니까, 서재환 코치입니다.
이번 리뷰에서 또 볼 거는 우리 서지한 코치님이 또 새로 오셨죠. 어떻게 보면 아이들을 처음 보는 영상일 거예요. 그래서 오히려 더 객관적인 평가가 이루어지지 않을까.
이러시지 않을까. 처음 우리 이동국 FC 왔을 때 코치를 보고서 어떤 느낌이 들었나요?
외모가 되게 준수하시고
누구요? 누구요?
저는 뭐 일단 실로 코치입니다.
아이고,
굉장히 뭐가 잘못됐어요. <laughs> 객관화가 지금 굉장히 안 됩니다, 지금.
제가 봤을 땐 정확한 판단을 하고 계시니까 또 객관적으로 많이 판단을 정확하게 내릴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진영 코치님은
네.
뭐 누가 제일 잘생겼나요?
감정을 느꼈죠?
저요.
<laughs>
예상했던 결과들이 많이 나왔나요?
예상치 못한 친구들이 너무 잘 해줘가지고 또 놀랐던 매치이기도 합니다.
그렇죠. 그렇죠. 확실히 우리 코치님들이 잘 가르쳐서 그런지 6세도 너무 잘 뛰었습니다.
아, 6세 누가 가르쳤죠?
아이고.
아, 6세 누가 가르쳤죠?
아, 네. 아, 1경기 시작합니다.
아, 1경기 시작합니다.
자, A팀하고 B팀 1경기 시작합니다. 자, 레드팀하고 블루팀이죠.
아유.
시작하자마자.
아,
네.
아이고, 이 도미노처럼 애들이 넘어지네.
네. 넘어져도 일어나면 돼,
일어나면 돼.
친구들이 없었어요.
그렇지.
웃는 친구들이 없었어요.
아, GJ.
아, 제가 예측까지.
야.
아, 드리블 보세요.
오케이,
아,
슈팅까지.
자꾸 넘어지면 안 되는데 자꾸 넘어지지 말라니까요.
아, 심판은 또 민구 코치님이 또
네.
아, 최대한 공정하게 보려고 노력 많이 했습니다.
보고 계시네요. 코치님들이 파울을 좀 관대하게 봤어요.
안 돼.
경기가 원활하게 돌아갈 수 있도록 좀 심한 반칙이나 아이들이 고의성 파울이 아닌 이상은 웬만하면 조금 넘어가는 걸로 했기 때문에 파울이 많이 나오지 않았을 수도 있습니다.
또 있어.
또 그런 것도 한번 생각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오,
야!
야, 최준우.
야, 최준우, 아, 맞아.
아.
저희가 다시 한 번 더 최준우 친구의 골을 정확하게 인사이드.
다시 한번 볼까요? 네, 다시 한번. 정확하게 야, 수비수 발을 피해서.
요거 인사이드 슈팅. 내가 가까이에서는 인사이드로 밀어내는 슈팅을 하라 그랬거든요. 구석으로. 아, 준우가 그거를 잘 따라하고 있네. 역시 준우입니다. 박수 한번 쳐주세요.
수비수의 발을 피하고 정확하게 더미를 피해서 밀어넣는 슈팅 아주 좋았습니다.
야, 바로. 아, 근데 이날 제가 기억해도 준우 친구가 득점을 좀 꽤 한 걸로 기억해요. 아마 제 기억으로는 여기서 한 골 더 넣는 걸로 기억하는데 한번 봐보겠습니다.
그렇죠, 그렇죠.
오,
막 발바닥으로 드리블. 어우, 넘어져도 일어나요.
아이고, 일어나요.
아, 울지 않아. 우리 이동국FC 친구들은 울지 않아요.
지금 보시면 이 뻥 차고 뛰는 애들이 없어.
오, 진짜 말씀하신 순간
그죠?
아, 드리블.
예.
야, 드리블이.
오, GJ.
저건 뻥 차고 뛰는 건데.
빈 공간으로 들어가는 움직임.
그렇죠.
슈팅!
야!
아, 야, 한 번 더.
근데 아이들이, 아, 제가 말했죠.
최준우 선수.
최준우 선수가 한 골 더 넣는다고, 득점한다고 제가 또 얘기 말씀드렸.
기억력이 좋으시네.
이번에는 발등 슈팅. 아, 아까는 인사이드, 이번엔 발등 슈팅. 아, 제대로 배웠어요. 또 여기 오면 인사이드, 발등 뭐.
이 정도는 뭐 기본적으로 하는 거지.
GJ 선수가
DJ,
크로스가 아주 좋아요. 크로스가.
지금 드리블은 너무 좋지만 지금 결정력이 조금 부족합니다.
결정력이 떨어져.
골대 앞에서.
그 GJ 그래도 패스를 잘 주는 성격이야.
네.
패스도 잘 주고.
레드팀 드리블. 뭐 같은 팀끼리 막 몸싸움 뭐 없어요. 봐주는 거 없습니다. 같은 팀이든 상대 팀이든 봐주는 거 없어요. 여기.
생각할수록 시야가 좁네. 이거 가르쳐야 되겠네 이거. 이걸 왜 뺏지?
<laughs>
어? 아, 이런 거 뺏으면 안 되는데. 아, 이거 가르쳐야 되겠어. 가르쳐야 되겠어.
아, 또 블루팀. 블루팀이 또 여기서 좀 분발할 수 있도록 저희가 또 힘을 많이 줬는데요.
우당탕탕 우당탕탕.
자, 빠져나와야 돼요. 빠져나와야 돼요.
슛! GJ 슛!
아, 골문 앞에서의 세밀함이 조금 더.
침착함이 필요합니다. 침착함.
근데 여기서 아,
오! 자기 골대!
자기 골대 그냥.
자기 골대!
야!
오!
야! 코치님 이거는 뭐죠?
축구는 실수가 나올 수 있는 운동이기 때문에.
<laughs>
<laughs> 아, 실수다. 세레머니.
자기 팀 골대에 자기가 골 넣고 본인이 세리머니 하는 요것도 가르쳐 주신 건가요?
세레머니야. 지금은 본인이 몰라? 자살골 넣는지.
모르는 것 같더라고요.
몰라 몰라.
하나만 정정하고 가는 게, 그 자살골을 넣으려고 했던 거는 시우가 아니었어요. 이든이가 자살골을 넣으려고 시도하는데 시준이가 골을 마지막에 찬 게 맞고, 여기 방금 이 친구가
다시 한번 정확히 이 친구가 자살골로 했고 마지막에 시우가 옆에, 아, 여기 옆에 가래요.
유이든이야?
옆에 있는데 마지막에 찬 거는 시준이가, 마지막에 찬 건 시준이가 맞아서 시준이가 골을 넣은 게 맞고, 자책골을 시도한 거는 류이든이었다.
옆에
좀 정정하고 가야 될 것 같아서 세리머니 하고 있는 시우는 그냥 카메라가 오니까 세리머니를 귀엽게 한 것 뿐입니다.
세리머니는 제일 잘했어요.
네.
<laughs> 진영 코치님 봤을 때 좀 1경기에서 가장 눈에 띄는 선수.
개인적으로 GJ 선수가 좀 눈에 띄었네요.
아, GJ 선수.
폭발적인 드리블? 그런 게 좀 눈에 띄었던 것 같아요.
맞습니다.
GJ 선수의.
또 지환 코치님이 또 봐주셨을 땐 또 어떤 선수가 또.
객관적으로 정확하게.
저는 사실 이게 6세의 경기가 맞나. 어떻게 가르쳤으면은 이게 6세의 경기가 아닌 7, 8세 경기처럼 공간을 만들어주고 그런 드리블, 슈팅까지 마무리까지.
좋은 말씀이죠.
맞는 것 같아요. 제가 봐도 맞는 것 같아요.
자, 다음 경기로 또 넘어갈게요.
네, 이제는
2경기죠. A팀, C팀 두 번째 경기 6세.
자,
아, 그린팀이 왔네요. 어우. C팀. 어우, 저기 머리 스타일이.
C팀에 이제 제가 예측했던 유준이가 있죠.
저 유준 친구, 어우, 힘이 좋네요.
아, 역시 적극적인 플레이. 드리블도 좋습니다.
뛰는 폼도 좋고. 근데 이렇게 또 6세의 경기 특성상 조금 이렇게 또 몰려다니고 하는 건 또 어쩔 수 없죠.
공에 대한 집착이 되게 중요한 것 같아요. 몰려다니는 이유가 그것 때문이 아닌가.
그렇죠.
공격성을 키우는 게
자, 말씀드린 순간 골이 들어갔는데 정재현 선수의 자책골.
자책골은 왜 주는 거야? 축구는 실수가 나오는 운동.
몸에 막 맞고. 그렇죠.
실수를 통해서 또 성장하고 배우는 거죠.
점점 실수를 줄여나가는.
그렇지, 유준.
유준 선수, 야, 눈빛 살아있어요.
오, 유준.
야, GJ와 유준.
GJ가 아주 멋있는
아, 자책골이
오.
자책골을.
또 GJ가
잠깐만요, 지금 필드골보다 자책골이
자책골이
<laughs>
지금 맞습니다.
GJ가 최준수 선수님의 또 아들이잖아요.
아들.
또 GJ가 자책골 지금 이 골을 넣으니까 머리를 푹 숙이면서 드리블을 하는 걸 제가 봤습니다.
<laughs>
확실하게 봤고.
아.
그 말씀드린 순간 최준 선수의 나이스 패스, GJ 슈팅
오, GJ?
그렇지.
마무리.
야!
아, 야, 최준우 선수의 수비수를 가르는 멋있는 패스가
아! 아, GJ.
요즘
나왔는데 아, 마무리가 아쉬워. 자, 발바닥을 사용하는 우리 라만 선수.
라만이
아, 라만.
아마에도 잘 뛰는데.
열심히 합니다 지금. 오, 드리블 갑니다.
자, 지금 보시면 걸어다니는 친구들이 없어요.
지라마.
계속 공을 향해서 뛰는 게
네.
그렇죠.
중요합니다. 지금 계속 저희는
그리고 보면은
나이스 최종환 선수 수비.
GJ. GJ 드리블.
야, 막아냈어요.
야,
아.
야, 최종환 선수 막아냈어요.
종학이
아, 노력 수비.
공을 보시 노름 수비 좋습니다.
공을 안 봐요.
아, 골대.
아, 유준.
종학이는 빨리 골대를 가는 것부터 중요해.
<laughs>
아, 수비 좋아요, 수비 좋아요.
막아야 되니까.
아이들이 공에 대한 지금 집중력이 엄청납니다.
종학이가 수비를 잘 보지.
자, 달려야 돼요, 달려야 돼요.
유준도 드리블.
오, 안 밀려, 안 밀려.
야, 안 밀려요.
안 밀려.
야.
오.
와, 이게 6세
오.
안 밀려, 안 밀려.
보사 맞습니까 이게?
오.
와.
야, 저 작은 체구에서 나오는 엄청난 힘과 파워, 스피드.
야,
자책골만 안 넣었으면 만족한 경기였어요.
새로운 선수가 또 눈에 많이 띄는데.
최종학 선수.
최종학 선수.
네, 종학이가 이제 이 승부에 대한 집착이 엄청 강합니다. 보시다시피 이제 노룩으로 수비를 하죠. 그거는 이제 경기 상황 다 읽었다는 뜻이에요.
아.
경기 상황 다 읽고 여기쯤 있겠다, 이런 수비 들어가야겠다, 이 상황 판단이 된 거거든요.
아.
유준 선수가 굉장히 눈에 띕니다.
유준. 아.
유준이가 처음 왔을 때 거의 드리블 못했죠.
아, 이 표정. 제가 봤을 때 실호 코치님 좀 아이들이 좀 득점력 훈련을 조금 더 많이 하면 좋지 않을까. 저는 결정력 훈련 좀 많이 하거든요.
아, 이렇게 또 메인 코치님들의 또 자존심 싸움
결정력 훈련 좀 많이 합니다.
아, 지금 <laughs>
들어가나요?
골대 일단 축구가 골을 넣는 경기이기 때문에.
동국 대표님 말씀하시기를 아이들은 뭐 슈팅보다는 일단 드리블을 가르쳐라 그래서.
근데 하지만 저희 동국 대표님 현역 시절 가장 잘했던 게 뭐죠?
득점이죠.
네, 득점이죠,
득점입니다.
득점이죠.
아우,
득점.
이런 평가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아.
말을 넘기시는. 또 남은 3경기가 있으니까.
네, 3경기 한번 다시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번에 3경기 한번 가볼게요. 3경기. 3경기. 또 여러 친구들이 오, 빠릅니다.
오.
유준!
오.
아, 드디어 유준 선수가 아,
득점까지. 아.
오!
멋있어.
보면 알죠 뭐. 말해서 왜.
골 나왔다.
이 경기 때 워밍업 하고 3경기 때 바로 득점을 또 보여주네요. 다음 경기.
생각해보니까 내가 득점도 또 연습을 시켰네.
자, 블루팀의 또.
자, 또 한 번 더.
유준?
그렇지. 찬스나면 슈팅이야. 그래, 유준아. 아, 넘어지면 일어나. 아, 좋아, 좋아.
오.
망설이지 말고 슈팅해.
오, 슈팅. 오.
블루팀의 또 선수 수비 누구였죠?
나서준 선수, 나서준 선수. 한번 다시 볼까요? 나서준 선수의 수비.
차 슈팅이 너무 좋았어요.
리바운드 볼 슈팅.
리바운드 슈팅이 너무 좋아가지고.
야, 세리머니가 가면 갈수록 또 새로워지고 있어요.
좋아, 좋아.
하트 세리머니까지.
드리블 뭐죠? 그렇죠, 파울이죠.
자, 파울이죠, 파울.
방금 선수 누구였죠? 드리블. 너무 센스 있는 드리블이어가지고.
매튜.
매튜 스나이프.
방금 드리블이 딱 수비 발 나오니까 살짝 뛰어가지고.
야! 드리블.
이런 건 저희가 알려주지 않은 아이들이 또 가지고 있는 그 센스.
저 드리블은 제가 하는 걸 보고 아마 저희가 연습해서 따라한 것 같아요. 저런 드리블 내가 많이 사용하니까.
오케이, 넘어가겠습니다. 저희들의 동작을
오, 또 매튜?
그래.
지켜보는 친구들이 잘합니다. 아, 또 계속 드리블. 이제 조금 아이들이 멀리 퍼져 있네요.
그죠, 그죠.
퍼져가 지금 모이지 않고 퍼져서 지금.
이제 좀 지쳐서 이제 힘들으니까 좀 떨어져 있는 거야.
그런 아, 다시 보이네. 많이 끝나기 전에
모여있네.
같은 팀 거 뺏으면 안 된다.
아, 6세 경기도 너무 치열합니다.
오!
치열해요, 치열해요. 다시 넘어져도 일어나서.
야, 좋아, 좋아.
저 공을 안 보고 골대를 그냥 뛰어가요.
올라가, 올라가, 올라가.
오케이, 3경기까지 아.
이렇게 마무리했습니다.
저는 이제 경기만 봤을 때는 유준 선수를 되게 칭찬을 해주고 싶은 게 처음에 슈팅을 했을 때 수비수한테 막혔지만 공에 대한 집착력이 있기 때문에 골까지 넣어가지고 또 그 경기가 승리했지 않습니까?
제가 생각했을 때는 비록 골을 먹혔지만 아까 유준 선수의 슈팅을 멋있게 막아낸 나서준 선수가, 아이들은 공을 많이 두려워하는데 슈팅을 찼음에도 불구하고 공을 두려워하지 않고 골이 먹히지 않게 하기 위해서 막아내는 그런 모습이 굉장히 인상적이지 않았나 싶습니다. 야, 우리 저희 우승팀 예측을 했었죠.
잠깐만요.
야. <laughs>
A팀 우승한다의 실로 코치님, B팀은 제가, C팀을 이제 J 코치님이랑 민구 코치님 예측을 했는데 A팀이 1승 1패, B팀이 2패, 자, C팀이 2승으로 또 C팀이 우승을 했죠. J 코치님이랑 민구 코치님이 정확하게 예측을 해주셨습니다.
역시 뭘 좀 아십니다. 예, 역시.
저는 이게 맞다고 생각합니다.
맞습니다.
왜냐하면 이렇게 수업을 한 코치님들께서 정확하게 보고 또 판단하신 게 아닐까.
내가 맞췄어야 되는데 그러면.
또 득점.
혹시 최준우 선수를 예상했던 코치님 계신가요?
코치가 없었던 것 같아요.
혹시 유준 선수를 예측했던 선수 코치님 계신가요? 접니다. 공동 1위지만 득점왕과 우승팀 다 예측했죠. 역세는 제가 다 꿰고 있습니다.
경기 평가 한번.
제가 좀 평가하기는 좀 그렇고 평점 10점이면 몇 점을 주고 싶나요?
5점 만점.
5점
5점 만점.
아, 5점 만점.
4점. 4점.
4점. 아.
낮은데요? 저는 4.5점입니다.
아!
야, 4.5점.
코치님 그렇게 안 받는데.
4.5점.
아직 6세 친구들은 발전할 가능성이 많이 남아있기 때문에 1점은 이제 그 이후에 채우면 되지 않겠습니까?
아유, 코치 잘하네.
6세는 어떻게 보면 또 지금은 뭐 축구 선수의 길을 간다기보다 축구를 또 배워보고 접해보면서 취미로만 해도 너무나 즐겁고 배울 것들이 많은 스포츠거든요. 또 아이들이 성장기에 많이 뛰어주고 이런 게 성장판에 자극이 되면서 성장 발육에도 굉장히 좋다고 합니다.
너무 즐거운 자리였습니다. 다 같이 한번 인사하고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
라이언 킹!
아.
고맙습니다.